친구네 집에 놀러 갔다가 꼬들빼기가 뺑뺑 돌려 얼마나 많은지 제가 다 캐왔습니다. 오늘 꼬들빼기를 맛있게 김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
고들빼기의 쌉싸름한 이눌린 성분은 천연 해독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꼬들빼기는 당뇨가 있는 분한테도 좋고요. 고혈압이 있는 분한테도 좋고요. 특히 간이 안 좋은 분들한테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시장에서 파는 꼬들빼기 양으로 치면 한 다섯 단 정도 양이 됩니다.
고들빼기 김치는 김치 중에서도 아주 최고급 김치죠.
제가 뿌리를 보여드리려고 캐고 있습니다. 꼬들빼기가 엄청 굵죠? 꼬들빼기를 다듬을 때는 까만 부분은 빡빡빡 긁어서 깨끗하게 해주고요. 잔털도 떼어주고 생것도 떼주고 떡잎도 떼주고 합니다.
고들빼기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폴리페놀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에도 좋다고 해요. 꼬들빼기에는 사포닌이 풍부하고 쌉싸름한 그 이눌린 성분이 고혈압과 동맥경화, 심근경색증, 성인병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꼬들빼기는 우리 몸속에 열을 내려주고요. 심신을 안정시켜준다고 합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도 없애준다고 합니다.
흙만 떨어내고 소금물에다 해가지고 쓴맛을 하루만 뺀 겁니다.
꼬들빼기는 흙이 많아가지고 수돗물 흐르는 데다가 이렇게 좀 씻어줍니다. 이렇게 씻어야 흙이 많이 떨어져 나갑니다. 해가지고 소금물에다가 하루만 절굴 겁니다.
고들빼기를 많이 먹으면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고들빼기를 깨끗하게 하려면 요 끄트머리를 잘 다듬어야 합니다. 이렇게 잘 까주고 빡빡 긁어야 합니다.
고들빼기가 이렇게 인삼처럼 생긴 거는 이따가 다 쪼개줄 겁니다. 고들빼기가 몇 단 정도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이렇게 다섯 단 정도 됩니다.
천일염 이백 그램 들어갑니다. 물을 좀 넉넉하게 해서 꼬들빼기를 여기다 담글 거예요.
고들빼기를 먹으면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풀어놓은 소금물을 여기다 부어줄 거예요. 그리고 하루 꼬박 담가 놓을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한 번씩 뒤집어 줄 겁니다. 꼬들빼기가 물에 잠기게 물을 좀 더 부을 거예요. 고들빼기는 지쳐있는 간을 회복해 준다고 합니다. 꼬들빼기가 잠기게 물을 좀 더 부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뒤집어주고 물에 푹 잠기게 할 거예요. 요 꼬들빼기는 쓰면 쓸수록 맛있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또 쓴 거를 싫어하는 분들은 잘 못 먹으니까 하루만 울굴게요. 그러면 아무나 다 먹을 수 있어요.
고들빼기를 담궈 놓은 지 한 시간 됐습니다. 많이 절었네요. 소금물을 너무 짜게 안 합니다. 그리고 쓴물이 우러나게 하루만 담가 놓을 거예요.
건고추가 남은 게 있어서 다 써버릴 겁니다. 건고추는 열두 개입니다.
고들빼기를 많이 먹으면 항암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생수를 부어 놓을 겁니다. 생수를 부어서 팅팅 불릴 거예요. 생수에다가 한 십 분만 담글 겁니다. 꼬들빼기는 산삼이라 그럴 정도로다가 아주 좋은 겁니다.
배를 껍데기 까서 반 개만 넣을 겁니다. 배 반 개를 갈기 좋게 썰어줍니다. 양파도 반만 넣을 겁니다.
마늘은 꼭지 따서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백 그램입니다.
마늘 한 주먹 들어갔어요.
생강 찧어놨던 거 한 덩어리 들어갔어요.
멸치액젓 이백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고추 불려놨던 거를 지금 넣습니다.
고들빼기를 먹으면 면역력 증진에도 좋습니다. 고들빼기를 먹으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매실액기스입니다. 매실액기스 백 밀리리터 들어갔어요. 요거는 찹쌀가루입니다. 찹쌀가루 두 스푼을 풀을 쓸 거예요.
물은 백오십 밀리리터만 넣고 풀어줄 겁니다.
찹쌀가루를 잘 풀어줍니다. 그렇게 하고 끓는 물에다 불 거예요. 물을 이백 밀리리터만 붓고 바글바글 끓일 거예요. 물이 팔팔 끓을 때 찹쌀가루 풀어놨던 거를 넣어줍니다. 그래가지고 풀을 쓸 거예요. 풀을 쓸 때는 요런 방법이 최고 빠르고 좋습니다.
고들빼기에는 베타카로틴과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풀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 다 된 겁니다. 불 꺼놓고 식혀줄게요. 고들빼기를 꼬박 하루 담가놨었습니다. 이걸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버무릴 거예요. 고들빼기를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소코리에다 물을 쫙 빼주면서 굵은 거는 쪼개줄 거예요. 꼬들빼기가 굵은 거는 이렇게 좀 쪼개줍니다. 뿌리가 이렇게 인삼처럼 된 거는 다 쪼개줘야 됩니다.
고들빼기가 너무 큰 것도 쪼개주고 또 인삼처럼 갈라진 것도 쪼개주고 그래야 됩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쪼개줘야 됩니다.
꼬들빼기를 먹으면 몸속에 쌓여있는 염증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요거는 다 쪼개준 겁니다. 이제 요걸 가지고 버무릴 거예요. 쪽파도 한 단만 깨끗하게 다듬었습니다. 요것도 씻어서 썰어 놓을 겁니다. 대파는 이렇게 씻어서 준비해 놓고요. 꼬들빼기도 준비되고 파도 준비되고 다 됐으니까 이제 한번 버무려 볼게요. 요거는 찹쌀풀입니다. 찹쌀풀을 먼저 넣고 양념 갈아온 거 넣습니다. 양념이 아까우니까 알뜰주걱으로 긁어서 놓습니다. 물을 조금 부어가지고 흔들어서 부었습니다. 쪽파가 길으니까 삼 등분만 해서 넣을 겁니다.
쪽파를 삼 등분 했습니다. 쪽파가 너무 길면 꼬들빼기하고 엉키니까 썰었습니다. 고춧가루는 봐가면서 할 겁니다. 요 컵이 이백 그램짜리 한 컵입니다. 고춧가루의 색깔을 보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섞어가면서 할 거예요. 이거는 뉴스가입니다. 아우, 너무 많이 나왔다. 조금 반만 버릴게요. 티스푼으로 반 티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 쪽파를 넣고 버무린 다음에 꼬들빼기 들어갑니다. 꼬들빼기를 넣을 겁니다.
고들빼기는 버무리다 싱거우면 젓갈로 다 간을 합니다.
고춧가루를 백 그램 정도 더 넣었어요.
간을 좀 한번 봐야겠죠? 새우젓을, 짜지 않은 새우젓을 한 스푼만 넣을 겁니다. 맛있다. 이제 맛있네요. 꼬들빼기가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 통깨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꼬들빼기 김치가 너무너무 맛있게 됐어요. 밥하고 먹으면 아주 그냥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